다리 아플 텐데요, 진짜.
엄청 아플 것 같은데 스텝도 지금 최대한 날렵하게 밟고 있어.
네.
High kick! High kick! High kick 들어갑니다.
네.
고동혁 다운! 고동혁 다운! 지금 pounding 들어갑니다. 이정현 pounding! Pounding! Pounding 일어나고 있는 고동혁. 자, 다시 일어났습니다. 두 선수 대단합니다. Flying! Flying 이정현. Wow! 이정현 원투! 고동혁이 빠져나옵니다. 다시 flying kick! 이정현, 고동혁. 자, pounding! Pounding! 이러다 제가 쓰러지겠습니다.
와, 고동혁 하지만 버텼습니다. 고동혁 버텼어요.
버티고 있어요, 이걸.
와.
근데 저는 이게 이정현 선수가 대단한 게 침착하게 때리는 게 저 상황에서 이 데뷔전인 선수가 침착하게 저기서 때릴 수가 있나.
그러니까요.
아, 근데 저는 고동혁 선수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버티는 선수도 대단하지만.
자, referee 지켜보고 있는데요. 자, referee referee stop, referee stop. 이정현입니다. 이정현 TKO.
오, 걸렸어요, 걸렸어요.
네.
걸렸습니다. 먼저 조금, 네. 그렇죠.
네, 먼저 움직여줍니다.
그렇죠.
유재남.
먼저 들어가야죠.
오, 붙었어요.
오, 지금 걸려 나옵니다. 걸려 나옵니다.
지금 이정현 선수 씩 웃으면서 한번 펀치를 주고 받았는데요. 아, 유재남이.
오, 걸렸어요, 지금 유재남 선수. 오, 또 들어갔습니다.
네.
라이트 또 들어갔어요.
발이 너무 무거워, 재남이.
이정현 선수.
뭐 어쩌라고! 라고 하고 있는 이정현 선수입니다.
네, 라이트!
이불 역으로
라이트까지!
다운입니다. 턱에 정확하게 맞고.
뻗어나섰던 이정현입니다. 벌써 세 번째 지시가 있습니다.
오! 네.
진짜 세게 들어간대요, 카프 킥 지금.
제대로 맞았습니다.
지금 다리가 붉게 물들었습니다, 조민수.
지금 6대 허용했거든요.
네.
그리고 middle kick 원투. 아, 다시 한번 카프 킥.
아프더라고요.
아, 다시 카프 킥.
좋죠.
걸렸어요.
다시 카프 킥.
선수가 잡고 있습니다.
네.
Head kick 그리고 펀치까지. 많이 맞는데요.
맞는 기술이 된 거예요.
아, 벌써 세 번째 허용. 있진 않고요.
High kick.
맞긴 했는데.
네, 힘이 풀립니다.
네, 있고요, 아직.
다리
네.
Head kick 두 번째 허용.
네.
Leg kick 시도. 오!
이정현 pounding을 시도합니다. 이정현.
Red corner 이정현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이정현의 TKO 5연승을 달립니다.
자, 두 선수의 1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오! 역시 이정현 경기를 끝내버립니다. 이정현.
이 세이고 선수 돌아갈 방향을 알았어요.
예. 오.
후속타도 안 때리네요. 와.
예.
하나,
둘, 셋. 아, 세 번째 갔네요.
예. 세 번째가 딱 그 턱에 잘 들어가면서 완전히 기절을 해버렸던 세이고 선수였습니다.
자, 조금씩 거리를 좁혀가면서 몰아넣고 있었는데 길목을 다 이제 알고 거기다 대고 지뢰를 터트린 거죠.
예.
오.
이정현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자, 결국 7연승 패배를 아직.